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하고 나서부터 시댁에서 살면서 시댁의 모든 집안일을 알고 있는 삼십 대 주부입니다. 남편은 백팔십이 센티미터의 키에 운동을 해서 근육질의 몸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결혼을 하고 나서도 저는 그런 몸을 유지하는 남편이 너무나 좋았지만 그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아이를 둘이나 낳고 나서는 저에게 관심이 없어졌습니다. 아이를 낳기 전에는 이유 우리 사랑둥이 나만의 자기 등등 애정 표현에 항상 아침에 회사로 출근할 때 사랑의 키스를 해주었는데요. 요즘은 그냥 나 갔다 올게 하고 그냥 출근을 하고 저를 보아도 그냥 무덤덤하게 또는 사랑의 눈빛이 아닌 그냥 아무 감정 없는 듯 그렇게 쳐다보니 사실 여자인 저로서는 남편이 저에게 여자의 매력을 잃었나 싶었습니다. 남편은 요즘 자신의 여동생인 제 시누이와 같이 자주 영화를 보거나 저녁을 먹고 들어옵니다. 제가 집에서 아직 세 살이 된 현석이와 갓 돌진한 현우를 먹이고 재우고 있을 때 둘은 밤 열한 시까지 즐겁게 하하호호 웃으면서 놀다가 집에 들어옵니다. 어머니와 시아버지가 계셔서 괜히 눈치가 보여서 남편에게 내가 애들 때문에 힘들게 알면 빨리 들어오라고 소리도 못 지르고 그냥 내가 공자다 하고 다 참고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시누이는 그렇게 저희 남편과 놀다가 집에 들어와서 제 기분이 안 좋은 걸 눈치를 채면 아, 새언니 미안해요. 오빠가 집에 가자는 걸 제가 억지로 말려서 더 놀다가 왔어요. 우리 오빠 혼내지 마요 하면서 제 앞에서 살랑살랑 거립니다. 저보다 두 살 어린 시누이는 같은 삼십 대인 제가 보아도 너무나 부러울 정도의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기같이 작은 얼굴에 주름 하나 없고 그리고 항상 피부 케어를 받는지 윤기가 흐르는데 아무리 친오빠가 보아도 귀여울 만하겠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항상 남편이 시누이를 공주처럼 대해주어서 결혼을 해서도 그게 똑같이 이어졌나 봐요. 어떤 날은 현석이와 현우가 너무 저를 힘들게 보채고 울어서 애들을 달래느라 진이 다 빠져서 간신히 애들을 재우고 소파에 잠깐 기대고 있으면 그날도 여지없이 열한 시가 되어서 남편과 시누이가 같이 들어오더군요. 저는 들어오는 문소리도 듣지 못하고 졸고 있었는데 남편이 여보, 여보 하는 소리에 깨니 제가 아침에 입으라고 준 옷이 아닌 새로운 옷을 입고 서 있는 남편이 보이더군요. 저는 그 옷을 입고 서 있는 남편을 보고는 아, 내가 혼자 집에서 애들 돌보는 도우미인가 싶어서 화가 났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내가 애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알면 좀 일찍 들어와서 애들 돌봐줄 생각은 안 하냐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뭐? 라고 하면서 저를 보더군요. 제가 그동안 말을 안 하고 꾹꾹 참고 살아서 그런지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게 뜻밖인 듯 싶었습니다. 저는 니들은 그렇게 퇴근하고 시간 맞추어서 만나서 놀다가 들어오는 동안 나는 하루 종일 네 애새끼들 때문에 매일 지치는데 어떻게 내 생각은 한 번도 안 해주냐고. 그리고 그 옷을 뭐냐고 내가 당신한테 그런 산티나는 옷 사준 적 있냐고 제발 나이에 맞게 행동해라 라고 하면서 제 모든 감정을 다 표현했습니다.
남편은 화내는 제 모습에 어유 또 그런다 또 하면서 그냥 침대에 누워서 골아떨어졌습니다. 저는 그 모습에 너무 어이가 없어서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저는 정말 망치로 뒤통수를 세게 얻어맞아서 피가 철철 나는 듯한 기분이 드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집에서 걷기 시작한 현석이와 유모차에 태운 현우를 데리고 마트에 가는 길에서 남편과 시누이가 차를 타고 가다가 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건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그 앞에 가보니 모텔이라는 두 글자가 보이더군요. 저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아마 남편에게 버림받았다는 생각과 바람을 피는 그 상대가 제가 부러워하는 시누이였다는 생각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저는 남편의 차 앞에서 아이들을 데리고 기다렸습니다. 얼른 집에 가자고 칭얼대는 아이들을 손에 붙잡고 두 시간 동안 차에 기대어서 기다리니 죽이고 싶은 남편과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싶은 시누이가 모텔 건물에서 나오더군요. 둘은 차 앞에서 서 있는 저를 보고 기겁을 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차 문을 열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제 눈치를 보면서 차 문을 열었고 저는 아이들을 뒤에 태우고 조수석에 탔습니다. 시누이는 뒷자리에 석이와 현우랑 같이 탔고요. 남편은 집으로 운전을 하면서 저를 힐끔힐끔 쳐다보았습니다. 저는 일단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창문만 바라보았습니다. 차가 시댁 아파트 앞에 멈추고 저희는 조용히 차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먼저 둘에게 언제부터냐고 물었습니다. 남편과 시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더군요. 저는 말을 안 하면 상황 더 심각해진다고 하며 둘에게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너 애 낳고부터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지금 상황에서 알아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현석이 낳고부터냐고 현우 낳고부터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이 현우라고 대답하자 저는 그 순간 눈물이 왈 쏟아졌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저의 손을 잡으면서 내가 잘못했다고 그러니까 라고 말하는 찰나에 저는 남편의 손을 뿌리치면서 우리 그냥 조용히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뒤에 앉아있던 시누이가 저에게 아니 애를 낳았으면 조용히 집에서 애들이나 돌볼 것이지 왜 나와서 이런 꼴을 보냐고 했습니다. 집에서 있었으면 둘이 바람피는 것을 평생 몰랐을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에 내려서 뒷좌석 문을 열고 시누이를 내리게 한 다음 싸대를 있는 힘껏 때렸습니다. 한 대를 때리고 두 대를 때리고 그 다음 세 대를 때리려고 하는 순간 차에서 내 남편이 제 손목을 잡고 막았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의 발목을 있는 힘껏 걷어찼습니다. 남편은 그 자리에서 고꾸라졌고 저는 시누이를 노려보면서 어디 둘이 동생하고 오빠하고 같이 잘하면서 살아보라고 하고는 아이들을 데리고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제 방에 들어가 애들 장난감과 분유 그리고 짐을 챙겼습니다. 시어머님과 시아버님이 아니 세아가 너 왜 그러냐, 어디 가려고 집을 그렇게 싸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대꾸도 안 하고 짐을 싸서 시댁을 나와 택시를 타고 친정으로 갔습니다. 제 전화를 받고 집 앞에서 기다리다가 택시가 오자 십만 원이 넘는 택시비를 대신 내주고 저를 보는 엄마를 보자 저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런 저를 엄마는 가만히 안아주시면서 괜찮다고 괜찮다고 등을 토닥여 주셨습니다. 옆에서 아이들이 제가 울자 같이 으앙하고 우는데 참 서럽더군요. 저는 엄마와 같이 친정집에 들어가 짐을 풀었습니다. 그리고는 오랜만에 엄마가 해주는 밥을 먹고 오지 않는 잠을 자려고 누웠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밤이 가고 아침이 올 때까지 자지 못하고 밤을 샜습니다. 그렇게 밤을 새고 나서 일어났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에는 사랑하는 시어머니라고 떠 있었고 저는 일단 전화를 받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이고 세아가 내가 미안타, 미안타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워서 너에게 상처를 주었구나. 정말 미안타 하시는데 저는 그냥 묵묵히 듣다가 어머님 저 어머님 아들하고는 더 이상 못 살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해해 주시고 더 연락하지 마세요 하고는 끊어버렸습니다. 시어머니와 정말 친구처럼 지냈던 저는 시어머니에게 더 이상 상처를 드리기 싫어서 그렇게 끊어버렸습니다. 그 전화를 끊고 나서 오 분도 채 지나지 않아서 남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어머님에게 얘기 들었지. 그러니까 알아서 준비하고 법원 앞에서 만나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다시 생각해줘 하면서 저를 붙잡았습니다. 저는 그 말에 당신이 당신 여동생하고 모텔에 들어간 순간부터 당신에 대한 내 믿음과 신뢰 그리고 사랑은 다 산산조각이 났어. 나만을 바라보아야 할 남자기 다른 여자 그것도 당신 여동생하고 바람이 났는데 내가 어떻게 그 집에 다시 들어가서 살아난 이미 마음 정했으니까 그렇게 붙잡을 시간에 이혼 서류 작성해서 법원에서 만나 그리고 이혼 서류 준비되기 전까지는 연락하지 마 하고는 끊었습니다. 그렇게 전화를 끊고 나서 정확히 십삼 일 후에 저희는 이혼을 했습니다. 현석이와 현우는 엄마인 제가 키우기로 했고 양육비는 달마다 받기로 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이제 다시는 보지 말자고 했지만 이혼을 하고 나서 아이들을 빌미로 하여 저에게 계속 연락을 해왔습니다. 저는 이제 남이 된 남편에게 그만하라고 하면서 모든 연락과 전화를 차단하고 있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저에게 전화를 시도하면서 아이들이 보고 싶다고 합니다. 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엄마에게 물어보면 그래도 애들 아빠인데 한 번은 보여주는 게 맞는 거라고 하는데 저는 저를 버리고 시누이와 바람을 핀 남편의 얼굴을 두 번 다시 보고 싶지도 않고 아이들도 그냥 아빠 없는 아이들로 키우고 싶었습니다. 아이들이 상처를 받아도 그런 아빠인 줄 알면 아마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가 너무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이런 제 결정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사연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자유롭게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더 흥미진진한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하고 나서